네, 여보세요.
네네네네네.
네, 네, 수고 많으십니다. 아, 네.
예, 방금 제가 저 민경욱 의원님하고 통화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아이고.
<laughs> 지금 미국에 가, 미국에 계시거든요.
참. 그래서 미국에 있는 거 알고 있고, 미국에 내가 사월 이십팔일 날 민경욱 의원 모시고, 그 부정선거 투쟁하시는 그 전 선거관리위원 노조위원장 모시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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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신의 한수하고 다 나오고 폭로회가 다 이미 부정선거는 다 사실로 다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꾸준히 보내드렸는데, 뭐 아직까지 확신을 못 하시는 건 모르겠는데.
예. 예, 제가 저 민경욱 의원님 오시면은 뵙기로 했으니까요.
네, 네.
예.
네, 네.
제가 이번에 저 김종인이 저 물리 쫓아내고 제가, 제가 이번에 당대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이고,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우리도 그 기준이도 마찬가지고 저 선봉에서 부정선거 투쟁을 해주신다면은 그래도 적극적으로 우리도 나서서 함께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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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런, 그런 부분들 때문에 내가 지금 목이 다 쉬었습니다.
예.
어제
제가, 제가 앞장서서 부정선거도 밝혀내고 앞으로 사전투표하고 그 저 세 가지 전자개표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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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큐알코드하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저 앞장서서 티에프팀 구성해가지고 할 거니까요.
네, 네. 네, 네.
예.
네, 네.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예, 예, 예,
아이고, 내 진짜, 진짜로, 매- 내가 진짜 나도 거제도에서 올라가지고 벌써 오 년 부정선거 사실을 알고 투쟁을 하고 있고 온갖 수모를 당했고 그러면서 어제도 대법원에 들어가가지고 목이 터지다 내가 김명수 물러나라고 내가 문재인 당선 무효소송을 삼 년 사 개월 전에 내가 원고로 당선 무효소송을 제기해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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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육백, 육백육십일 명의 서명을 받아가지고 그게 대법원의 사건 번호고 이공일칠 수 사십칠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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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음,
불법 가짜 문재인이가 임명한 김명수가 지금 뭉개고 있고
예,
그리고 민유숙 대법관이 그 지금 또 뭉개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이런 것까지 다 지금 밝혀냈고 지금 사실상 그 문재인은 불법 부정선거 상습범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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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그리고 사일오 부정선거는 문재인, 이해찬, 거기 그 양, 양정철, 권순일 뭐 할 거 없이 예, 조해주 선거관리위원장 조해주 이 사람들은 주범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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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범.
예,
민경욱 의원님이 얼마 전에 공개적으로 그렇게 다 올렸고 계속적으로 국민투쟁본부하고 함께 지금 투쟁을 하고 있고 민경욱 의원님은 계속 소통을 하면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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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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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처음부터 함께 했습니다. 부정선거 투쟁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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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무튼 우리 조 의원님께서 진짜로 이번에 선봉에 민경욱 의원님 선봉에 서주셔가지고 대한민국 바로 잡는데 예, 일조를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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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제가 저, 이, 이, 제가 잘 할 테니까요.
네. 네.
그 민 의원님이 그 내가 힘내라고 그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하나 돼 가지고 낱낱이 그런 의혹에 대해서 조사도 하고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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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무튼 듣던 중, 듣던 중 반가운 소리입니다. 아무튼.
저는 오래전부터 이걸 지금 계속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계속 제가 보내드렸는데, 그리고 우리 앞전에 조, 조 의원님도 거기 그 신의 한수 나와, 나오셔가지고, 그 부정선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지를 하시고, 네, 말씀을 하셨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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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밝혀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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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자개표라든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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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원래 아시다시피 이천이 년부터 노무현 때부터 김대중 시절이죠.
예, 예, 예.
그때부터 유월 달부터 전자개표가 도입돼가지고 사실상 한국에서 수입한 전자개표기는 사실상 전부 다 부정선거가 돼가지고 다 난리가 나고 다 지금 뭐 문제가 됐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국-, 국제적으로 망신 다 당하고 이번을 계기로 우리 국민들이 또 그 많은 국민들이 이제 깨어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알고 함께 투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번에는 바로 잡아 나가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하여튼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도 뭐 미력하지만은 여태까지 투쟁한 그 노하우도 있고 아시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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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저도 뭐 경남 거제도에서부터 지금 구 년, 십 년대 시민사회 운동을 하면서 아스팔트에서 왜 내가 돈, 돈도 아시지 않습니까?
예, 예,
돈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이 사람은 누구나 완벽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그래도 정의롭게 가야 되는데 이 문재인 패거리 이 땅들 한번 봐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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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맞습니다.
얼마만큼 분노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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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튼 조만간 우리 또 의원님 한번 뵙도록 하고 언제 요번 주 언제 뭐 시간 되시면 내가 한번 찾아 들어갈게요.
예, 예. 예, 예. 저, 저 국감 마치고 보도록 하고, 예.
네, 네.
전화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하여튼 동지들한테 안부 전해주이소.
그러면
<laughs> 예, 제가 민 의원님하고 통화, 통화했다 하고, 예, 예.
알, 알겠습니다. 안부를 전하고 예, 예, 꼭, 꼭 그렇게 좀, 예, 예.
예, 예. 같이, 같이 잘 해서 제가 대표 돼가지고 티에프팀 구성하고 사전투표 무효에 대해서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앞장서서. 네, 네. 예, 예. 아이고, 그랬습니다. 그래 해야 부정선거, 예,
예, 예, 예, 예, 예. 사전, 사전투표 하지 못하도록, 예, 사전투표는 앞으로 못하도록 하는데 제가 또 나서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현장에서 수개표 해가지고 바로 그 자리에서 공개하면은 국민들도 맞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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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혹이 해소가 되고 인정을 할 건데 꼼수 부리고 조작하고 막 믿지 못하니까 벌써 오래전부터 이런 일들이 벌어져 놓으니까 아무튼 내 목이 다 쉬어가지고 지금 말도 제대로 하기 힘든데 아무튼 예, 그 문재인 당선 무효소송 대법원 이공일칠 수 사십칠 이 대법원에 뭉개고 있는 것도 국정감사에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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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힘내십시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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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내가 문자로 카톡으로 한번 보내줄 테니까 꼭, 꼭 부정선거 이거 진짜 선봉에서 싸우는 사람이 대한민국 이끌어 나갈 지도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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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같이, 같이 하고, 다, 조만간에 국정감사 마치면 한번 뵙시다.
네, 네네.
예,
알, 알겠습니다. 아무튼 수고하시고요.
네, 네,
반드시 이번에는 바로 잡아 나갑시다. 화이팅!
네, 화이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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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수고.